네, 안녕하세요. 이레스티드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드디어 개미 친구들이, 일개미 친구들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일개미 친구들이 나오면은 보통 이제 밥을 주게 되는데, 어떤 밥을 주게 되는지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제가 사료 꿀팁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짜잔. 이제 보이시는 거는 이제 물고기 사료입니다. 주변 지인한테 무료로 받은 물고기 사료고요. 지금 이제 막 빛이 들어오고 하니까 개미들이 예민하게 반응을 하는데, 이렇게 소량 개미 사료를 이렇게 그냥 밥그릇에 놔주면은 개미들이 이제 먹이를 찾아 먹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아직은 군체가 큰 군체가 아니기 때문에 밥량이 이 정도면은 되게 많은 양이고요. 그래서 일개미들이 이렇게 탐색장을 슈슈슉 돌아다니면서 먹이를 찾으면은 다 같이 날아가서 밥을 옮겨 먹게 되는 구조입니다. 지금 보시면 알이나 뭐 그런 것들이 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앞으로도 재밌는 개미 영상들을 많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